봄길부부.
안녕하세요. 봄길부부입니다. 오늘은 부부의 세계 칠 화 오빠 뭔지 알지? 입니다. 봄의 표현엔 숨겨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뭔지 알지? 라는 표현을 종종 사용하는데 운전을 하다가도 오빠 뭔지 알지? 하면 저는 뭔지 모르겠어 라고 해요. 그러면 봄은 맞춰봐 맞춰봐 합니다. 맞추지 못하면 어떻게 그걸 몰라 라고 합니다.
당연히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 부부라면 눈빛만 봐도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의사소통에서 종종 일어나는 생략에 대한 에피소드와 생략이 일어났을 때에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봄길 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들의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빠, 우리 약간 새콤한데 고소한 거, 그런 거 저녁으로 먹을까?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모르겠어요. 봄이 이렇게 말할 때 저는 정말 알고 싶었습니다. 어떤 음식인지 이름을 말해주면 좋을 텐데. 봄은 자기도 무엇을 먹고 싶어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갑자기? 새콤한데 고소한 거? 새콤한데 고소한 건 뭐야?
아니, 그거 있잖아. 새콤한데 고소하고 뭔가 씹는 맛이 있는 거. 음, 뭔지 알겠지?
봄은 영화를 보다 말고 냉장고로 향해 걸어갑니다. 그리고 뭔가를 꺼내서 뭔가 뚝딱뚝딱 합니다.
오빠도 같이 먹을래?
뭐 만들어?
잠시만 기다려봐.
십 분 후. 새콤한데 고소하고 씹히는 맛이 있는 게 이거야? 봄은 계란말이에 케첩을 뿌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응, 케첩은 새콤하고 계란은 고소한데, 아, 계란말이니까 씹는 맛도 있지. 뭔지 알겠지? <laughs> 이거 생각했지? 역시 우리는 와우!
음, 음, 음 이라고 했지만 봄이 말하는 음식이 계란말이에 케첩일 줄 생각도 못했어요. 뭔가 더 대단한 게 나올 거라 생각했습니다. 뭐 그래도 봄이 좋아하니 저도 좋습니다. 이런 날도 있었죠. 봄이 읽은 책에 대한 이야기를 열심히 하다가 저한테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괜찮지?
봄이 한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들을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저보고 그렇게 하자고 괜찮냐고 합니다. 다시 얘기해 줄 수 있어? 아까 자기가 말한 거 듣다가 멍 때렸어.
아니, 나 쳐다보면서 끄덕끄덕도 거렸잖아. 아, 근데 말을 듣지 않고 있었다고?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저는 길을 신기한 사람을 보듯 그리 쳐다봤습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나를 보며 끄덕끄덕거리고 나를 쳐다보았는데 멍 때렸다니요.
제가 봄의 말을 들었을 때 이야기가 마무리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다른 이야기로 넘어갈 때예요. 뭔가 중요한 이야기는 빠뜨린 것 같은데 왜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냐고 합니다.
오호라, 길이 이렇게 이야기하니 이거 저희 대화에 문제가 있는 듯한데요. 저는 할 얘기를 다 했고 그리고 대화의 주제를 바꾼 것뿐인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생략. 전체에서 일부를 줄이거나 뺨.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뚜렷하게 존재합니다. 우리의 언어는 그 세계 안에서는 불편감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지만 상대와 대화를 할 때 그 방법을 그대로 사용한다면 당연히 소통이 어렵겠죠? 어떻게 하면 생략된 표현을 물어볼 수 있을까요?
일. 이야기 듣기.
저희가 의사소통 시리즈를 업로드하면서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들어주는 것. 그리고 상대와의 호흡을 맞추며 이야기를 듣는 것. 위에 카드를 눌러보시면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애매하고 부정확한 표현으로 인해 궁금증이 일어나는 부분 찾기. 이야기를 듣다가 뭔가 쎄하고 궁금증이 일어난 부분을 찾는 거예요. 삼. 질문하기. 사실 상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궁금증이 일어나는 부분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었지요. 하지만 물어보는 선택을 하지 않게 되면 오해가 쌓여 정말 부부의 세계를 찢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내용을 맥락 알기의 기준으로 잡는다면 질문하기 수월할 거예요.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질문해보는 것. 저희 대화의 예를 든다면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언제 하는 걸로 할 거야?
다음 주 NLP 세미나에서.
어, 다음 주 NLP 세미나에서? 그럼 그것을 하는 의미는 뭐야?
아, 내가 그걸 빠뜨렸구나. 의사소통에서 삭제가 일어나는 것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질문하는 것을 연습해보는 거야.
오케이. 저는 봄이 한 이야기를 다 듣지 못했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과 의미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세미나를 직접 진행하는 봄에게 언제 하고 싶고 그것을 하는 목적을 묻는다면 제가 봄과 함께 진행할 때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편하게 물어볼 수 있었고요. 위에 카드를 누르시면 맥락 알기에 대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 피드백. 엔엘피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피드백입니다. 피드백의 중요성을 나중에 꼭 다루려고 합니다. 저는 이 과정을 통해 궁금한 것을 물어볼 때 너무 깊게 생각했던 나에 대한 발견이 있었어요. 궁금한 걸 가볍게 물어보면 되는데요.
저는 감정에 따라 소통의 방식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 길이 제 언어를 들을 때 혼란스러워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상대에게 이야기를 전할 때 상대의 속도에 맞게 이야기하는 경험을 쌓아가는 중입니다. 피드백을 통해 나의 발견을 정리하면 의사소통에서 다른 방법을 선택할 마음의 공간을 둘 수 있게 된답니다. 봄길 부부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봄길 부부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합니다.